아주 아주 먼 옛날, 차가운 바다 깊은 곳에 노래 부르길 좋아하는 세이렌 공주가 살고 있었어. 모든 이야기의 시작처럼 그날은 예상대로 뜻밖의 일이 일어났지. 하지만 공주는 동요하지 않았어. 어차피 벌어진 일.
일단 춤부터 추자.
뭐 뜻밖의 일이 꼭 나쁜 건 아니지. 예를 들면 신비한 만남처럼.
여긴 왜 물고기보다 사람이 더 많지?
곳곳이 신기한 것들이었어.
전 해산물 안 먹어요.
생선을 안 먹는 사람도 있고 생선을 훔쳐먹는 고양이도 있었지.
내 물고기 입이네.
세이렌 공주가 소란을 일으킨다는 소식은 도시를 술렁이게 만들었어. 도망은 불가피했어. 인간 추격병들은 둘을 내몰아 심해로 떨어뜨렸지. 하지만 심해도 저만의 아기를 품고 있었고 그날 세이렌 공주는 결심했어. 혼자 바다 깊은 곳에 가라앉기로.
아주 아주 먼 옛날, 차가운 바다 깊은 곳에 더 이상 노래하지 않는 세이렌 공주가 살고 있었어. 그녀는 육지를 본 적이 없지만 날마다 꿈속에서 천년 후의 만남을 그렸지.